시작. 아, 이어서 시작합니다. 아까 영상 끊고요. 자, 이렇게 1시간 반 정도 던전에서 사냥을 하니까 드디어 <laughs> 2000 남았죠? 한 마리가 한 7000에서 9000 정도 주니까 한 마리 잡으면 돼요. 80레벨에서 진화하는 줄 알고 80레벨에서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81레벨이더라고요. 진화 안 하더라고. 놀랐어 나. 크림존 모드 없는 건 줄 알고 사실 쫄았잖아? 제 희망입니다. 지금 너무 위험하거든요. 베리얼 뮤티스몬이 너무 강해서 가루몬도 레벨이 너무 높고 이 몬스터의 질로 압도를 해야 돼요. 이제 이겨줘야 됩니다. 아, 빨리 죽여. 진화해서, 자, 생각해봐요. 베르제브몬은 70레벨 때 진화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듀크몬은 81레벨이에요. 돌고라몬, 가루로몬이랑 워그레이몬은 75레벨이고 돌고라몬 60이지만 얘는 뭐 특별한 애니까 내버려 두고, 일단은 일반적으로 진화, 특수 진화 중에서 가장 레벨대가 높기 때문에 강할 거라고 믿습니다. 제발요. 녹화하고 있는 거 맞냐? 하도 녹화 안하고 생방송으로 노가다만 뛰어가지고 지금 정서불안 걸렸나봐. 아씨. 자, 잡고 이제 레벨업 하죠. 81로. 되냐? 제발. 하, 여기 뜨거든요. 진화되면은. 잠깐만요. 아야, 댓글에 있었어. 80레벨 된다는 댓글도 있었고 81레벨 된다는 댓글도 있었어. 잠깐만. 듀크몬. 듀크몬은 81렙 되면 크림존 모드 돼요. 돌몬은 알파몬으로 진화해서, 아, 여기 이용석이라는 사람이 알려줬단 말이야? 그 사람 모르나 본데? 안 되는데? 님들을 믿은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님들을 믿은 내 잘못이에요. 되는 줄 알았어 나도. 어쩌겠어. 오! 되네! 감사합니다 이용석님. 님 덕분에 진화시킬 수 있었고요. 아, 덕분에 이렇게 진화했습니다. 아, 얘는 왜 깜빡이도 안 켜고 진화하냐? 날개가 무슨, 아, 코스 요리에 나오는 나뭇잎같이 생겼네요. 진화함? 나 능력치 하나도 안 봄. 아, 능력치 안 봤어도 딱 셀 것 같다 야. 체력 보니까. 야, 보자. 한따까리 하고 넘어가자고. 일단은 능력치는 거의 안 오른 것 같고요. 딱 봐도. 그쵸? 민첩성이 193까지 올라갔네요. 근데 이거 올라간 거야? 아니 원래 이런 거야? 얘랑 비교해보면 알지. 민첩성이 많이 올라갔네. 그리고 이름이 더럽게 길어요. 이름이 커서 그런지 블라스트 모드보다 더 긴 것 같네요. 끝까지 침범한 영역이 다르잖아. 글자는 얘가 더 많지만. 자, 봅시다. 스킬이 5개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3개였죠? 볼까요? 20%의 회피율을 갖는다. TP가 10 상승한다. 3초 동안 더 빨리 때리고 공근일. 방어력 무시하고 때리며 포인트를 얻는다. 블루트강. 선제 공격을 하고, 그러니까 바로 때린다는 거죠. 저번에 가루다몬처럼 이제 중간 시간이 없고 바로 때린다는 건데 별 필요 없을 것 같아. 공근일이 나을 것 같아. 이제 5회 데미지에서 200%까지 해서 200%에 125%, 디펜 45% 무시. 정확히 그 워그레이몬 기술의 상위호환인 것 같네. 전체 마법 피해로 무시를 하면서 커바니스 봐야 알겠어. 일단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이제 물리 쪽이고 마법 데미지도 물리 개수가 있네요. 야, 헌상해라. 헌상해라. 체인지했다. 야, 헌상해. 헌상해. 바쳐. 갖다 바쳐. 체력이 확 낮아지는데? 자, 여기다 이제 장비에 성실 박아주면은, 자, 레벨업도 충분히 많이 됐고. <laughs> 아까 미안해요. 못 믿었습니다. 왜냐면 80레벨 때 한번 당했거든. 80레벨 때 진화한다 그랬는데 안 된 거야. 내가 여기 얼마나 부들부들 거렸는데 그때. 근데 81레벨에 된다는 댓글이 있는 거야. 81레벨 때 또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야. 안 뜨는 거야. 근데 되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80레벨 때 함정 카드를 밟아서 그래요. 이거는 정당방위입니다. 인정? 갑니다. 가자! 크림존 모드 되게 허접해 보인다, 생긴 거. 듀크몬이 더 세 보이는데? 빨리 가자. 나 너무 힘들어 지금. 나 오늘 배트맨 아캄 오리진 엔딩 봤거든요? 1시간 했어요, 1시간. <laughs> 엔딩이 1시간 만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0시에 방송 시작해서 지금 11시에 보고, 11시부터 지금 6시인데, 오후 6시인데 계속 지금 노가다 뛴 거거든요, 디지몬. 너무 힘듭니다. 빨리 힐이나 해줘. 힐하고 왔니? 하고 왔고요. 가자. 크림존 모드랑 블라스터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길 거라고 믿어요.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레벨 때도 지금 다 80대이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갑자기 미쳐가지고 90대가 나오지 않는 한은 전투력 자체는 비슷하겠죠. 모드 체인지를 한 내가 더 세겠죠.
레벨을 봐야 돼. 일단은 메탈 그레이몬 있고 메탈 가루루몬 있고. 레벨 내가 많은 것 같아. 메탈 가루루몬 레벨도 그렇게 안 높아. 일단 메탈 가루루몬 쓰겠습니다. 크림존 모드 드디어네요. 궁근을 써. 되게 빨라. 크림존 모드가 메탈 가루몬보다 빨라. 속도가 많이 늘었어. 블라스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능력치는 거의 안 늘었는데 속도가 좀 늘었는데 크림존 모드 확실히 확연하게 속도가 늘었죠? 데미지 보면 알겠죠 이제. 얼음소리. 속도가 는 만큼 이제 티가 날 겁니다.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까지 높진 않네요. 교만을 준 거 생각하면 엄청 높은 건 아니지. 방어력이 올랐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듀크몬 자체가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이게 퍼센트 감소가 높기 때문에 교만이 맞아도 아마 딜 잘 넣을 거라고 믿습니다. 돌고라몬이 약간 잉여가 됐네요. 더. 안 그래도 잉여였는데. 개찐따 됐죠? 근데 되게 빠르다. 엄청 빠르다. 딜도 세고 확연하게 강해졌어 지금. 개 때리려고? 걔 조금 튼튼한데? 그냥 얘 때려라 그래. 딜이 세서 그런지 확실하게 눕혀버렸죠? 메타가루루몬을. 자, 이제 딜 꽂아서 담가버립니다. 호로록 해주고요. 이거 먼저 써봐. Yes! 자, 느리게 해주고요. 오, 야, 센데? 잠깐만. 5, 35, 4, 아니야. 그래도 베르제몬이 세다. 야, 50 기술이니까. 이제 잉여가 된 돌고라몬 아이템 뺏겼죠? 열심히 싸워야 돼. 그래도 나름 밥값은 합니다. 크림존 모드 확실히 세졌어. 마음에 들어. 레벨도 높아진 만큼 상대 레벨대가 안 잡혔다. 워그레이몬 살짝 올리고 그 다음에 메탈가루몬 올렸거든요? 혹시 90대 나올까봐? 다행히도 안 그랬죠. 흡수! 흡수! 아, 그리고 딱 죽였어야지. 센스가 없구만. 블루투강 한번 때려볼까? 블루투강 성공이라고 들었는데, 아, 블루투강은 안 쓰는 걸로. 약간 좀 애매한 것 같고요. 커바니스 광역이었지? 커바니스 그냥 처음에 쓸 걸 그랬어. 데미지만 보자고요? 어차피 이겼으니까. 광역으로 확실히 세다. 저번에 파이널 엘리시온이 1000 정도 들어갔죠. 800에서 1000 정도. 제가 이제 케르비몬이 마디를 넣는 애니까 마법방어력이 높을 텐데 마법방어력 높은 애 상대로 1400 바뀌었으면은 확연하게 강하네요.
속도도 훨씬 빠르고 훨씬 세졌어. 블래스터 모드는 데미지가 솔직히 약간 오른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전체적으로 해서 100 정도? 100 정도면 레벨 10 정도에 해당하기 때문에 10에서 15 정도에 해당하니까 확실히 세졌다고 느꼈는데 솔직히 진화한 거라고 생각 안 해. 그냥 레벨 올린 정도? 그 정도만 생각했는데 얘는 확연하네. 얘를 듀크몬을 100레벨 찍어도 이렇게 빨라지진 않을 거 아니야? 딜도 이렇게 세지지 않을 테고. 확실하게 티가 난다. 좋아요. 메탈 가루르몬이 껴있었는데 이 포인트는 뭐냐? <laughs> 이거 내가 세지면은 점점 포인트 안 주나 본데. 됐어, 이제 다 잡으면 돼. 문제는 그 녀석이야. 묘티스몬. 묘티스몬 아직 주춤해. 아, 이제 다 쓰레기들이야. 내가 더 진화 많이 됐어. 85짜리네요. 그래, 나도 레벨 높기 때문에 꿀릴 거 없거든요. 아, 아픈데? 아, 내가 더 아프지. 좋아. 아주 강하죠. 다음 바퀴에서 블라스트가 때리면은 딱 잡을 것 같은데 블라스트보다 약간 빠르다. 블라스트가 속도 보정이 있는데 블라스트 지금 레벨 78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가? 메탈 가루몬 덕분에 더 빨리 때리죠? 흡하자고. 어차피 잡을 거니까. 궁근이를 이 녀석에게. 좋아요. 야, 많이 300 회복해. 전류네. 드디어 교만의 시너지가 나오기 시작했어. 만족해. 크림존 모드가 체력도 훨씬 많고 방어력도 높으니까 훨씬 안정적이야. 강해. 이걸로 일단 회피하고 맞아버린 건 어쩔 수 없지 뭐. 다음 바퀴 더 빠르겠지? 가루루몬이 맞네요. 가루루몬은 이 정도 쏴줬으면은 제목 다 했습니다. 버프도 많이 걸었고. 이제 둘 다 잡아. 커바니스로 한 번에 보내버리자고. 아, 됐다, 빨라. 얘는 진짜야. 블라스트 모드는 솔직히 찐따였어. 쟤는 쓰레기야. 얘가 진짜 얘야. 이 녀석이 답이야. 그늘 박아서 못 도망가게. 엉덩이 꽂고요. 에이, 때리던가 말던가. 6포인트. 그래, 이렇게 줘야지. 6포인트 보고 내가 고맙다 그런 거야 지금? 28포인트 까인데 지면은? 아, 됐어.
근데 크림존 모드 하나 때문에 확실하게 다 깰 것 같아. 이건 진짜 좋아. 듀크몬보다 진짜 1.5배 세진 것 같아. 속도랑 능력 같은 거 계산하면은 진짜로 확연하게 지금 세졌기 때문에 다 잡을 것 같다. 이 속도라니. 79죠. 전체적인 레벨도 지금 거의 대등하고 더 센 놈 안 나올 것 같다. 더 포인트 올리면은 내 레벨에 비례해서 더 센 놈 나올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묘티스몬이야. 묘티스몬을 이제 크림존이 빠르니까 딜도 세고 걔를 암살해버리면은 메탈가루몬은 어떻게 다이다이 떠가지고 될 것 같거든요? 컨트롤 잘해야 돼. 블라스트 모드는 미묘해. <laughs> 미미해. 얘는 미미해. 얘는 그 정도가 아니야. 얘는 거기다 나댈 정도는 아니고 얘다. 블루투강으로 마무리하고 어차피 잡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잡았네요. 아, 잘했고요. 아까 나 진짜 <laughs> 찝찝하네. 아, 나 진짜 안 되는 줄 알았어, 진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용성님 죄송하고요. <laughs> 미안하게 저질러 버렸잖아. 드래곤 킬러. 아, 저 정도는 간지럽지도 않죠. 커버리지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아. 미쳤어. 급이 달라. 4500 바뀌었어, 토탈. 에테몬 쪽도 못 쓰죠? 야, 졸렬하게 궁극체에서 한 번 더 변신했는데 당연히 이겨야지. 양심머리가 있으면 이겨야지. 메가펀치. 졸렬하게 또 기절기술 썼네요. 왜 이렇게 세냐? 평타 한번 때려봐. 야, 진짜 빠르다. 급이 다른데? 평타는 되게 낫네. 울음소리 쓰고 기술 들어오면은 블라스트 못 먹는데 경험치. 잡냐? 야, 들어가는 급이 달라. 이거야. 위기가 없죠 지금? 레벨업 계속되고요. 90대는 내가 90 찍어야 나올 것 같아요. 10포인트 좋아. 이거 이제 올라간다. 이제 오메가몬, 알파몬 다 봅니다. 바로 볼 거예요. 빠꾸 없어. 6시입니다. 오늘 마지막 휴일입니다. 열심히 가야 됩니다. 오늘 아니면 이제 못 볼지도 몰라. 태어나자마자 디지몬만 열심히 키우고 있죠? 나 방금 누구 때렸냐? 아, 몰라. 얘 때려 그냥.
아무도 모를 거야. 태어난다고 휴가 써놓고서 디지몬 올릴 거라고는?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laughs> 아, 그거 하지마. 너는 세게 막어. 못 도망가게. 잡고. 못 잡았네? 잡아, 잡아. 아, 너무 느리다, 돌고라무. 나 왜 이렇게 느리니? 아, 수준 진짜 제일 느려. 공군을 찍지 말고 비행 찍어. 회피 20%. 야. <laughs> 아주 아름답고요. 아, 맞아도 2900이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제우몬, 베르제우몬도 많이 튼튼해졌어요. 방어력은 안 올랐지만 체력이 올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느리게 만들어주고요. 전 그냥 순수하게 디버프야. 많이 바라는 거 없어. 아, 저 녀석 크림존으로 압도적인 속도로, 속도 자체가 엄청 빠른데 슬로우까지 걸고 버프까지 쓰고. 이야, 너무 좋은데? <laughs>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찍는 맛이 나지. 아, 블라스트 모드 너무 약했어 인간적으로. 얘 데미지가 이것보다 한 15% 정도 더 세면은 진짜 확연하게 세다고 느꼈을 텐데 얘는 좀 아쉽다. 흡하고 둥근일 15% 정도만 딱 더 떴어도 한 1000 넘었어도 아, 진짜 세구나 싶었을 텐데 이제 뭐 이제 컨셉이 있으니까 체력 같은 거는 제쳐두더라도. 근데 크림존 너무 좋아. 밸런스 좋고 딜러가 아니야. 얘는 약간 밸런스형 같아. 아주 강력해. 둥근일. 야, 블라스트 모드 빼고 묘티스몬 넣을까? 아, 레벨을 너무 많이 올려서 안되겠다. 확실한 건 블라스트 모드보다 난 개인적으로 묘티스몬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광역들 장난 아니던데 커바니스랑 같이 쓰면은 진짜, 커바니스랑 같이 쓰면은 거의 끝날 것 같아. 커바니스랑 오파니몬? 이렇게 해서 셋이서 쓰면은 그냥 끝날 것 같아. 광역으로다가. 바늘이 중요하니까 당장은 그 녀석을 잡아야 되고, 아마게몬을. 야, 이렇게 여유롭게 잡는다고? 야, 한 놈 세졌을 뿐인데 이게 게임인가? 아주 잘 만든 게임이군요. 이기니까 재밌네요. 어떻게 잘 피하냐? 저동치로. 아, 좋아. 아, 좋아. 레벨업 막 되고 있어. 아주 참해. 5포인트. 이제 날 막을 녀석이 없기 때문에 아주 스무스하게 가면 돼요. 포인트를 좀 적게 먹더라도 어차피 경험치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 밀어버리면 됩니다. 오메가몬만 더 세질 뿐이야. 알파몬 오메가몬이 더 강해질 뿐이야. 금방금방 다 잡기 때문에 다 4명 다 딜러라서 크림존 모드 정도로 세지면은 오메가몬 그런 거 그 정도 세지면은 뭐 사실상 얘가 낫겠다. 오파니몬. 탱커 같은 거 하는 것보다 진화가 없으니까. 근데 없잖아요. 없죠? 그냥 얘네 하는 게 나아. 진화 있는 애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까지 했던 그 밸런스 안 맞췄다고 징징댔던 거, 내가 조합을 안 맞췄다고 징징댔던 거 빠꾸 하고요. 야, 돌고라몬 포함해서 내가 제일 빠르네. 그냥 씁니다. 죽이면 되니까. 이제 딜은 크림존이 충분히 넣어주기 때문에 딜이 아쉬워서 억지로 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크림존한테 넣게 하면 되기 때문에 저렇게 아주 아름답죠. 제가 때렸으니까. 아니야, 그냥 죽이자 쟤는. 아니야, 죽이지 마. 상관없어. 안 죽여도 내 생각에는 이겨. 아, 저 딜 모임? 실화임? <laughs> 베르제부몬 너무, 아, 야, 웃기지 마세요. 아, 진짜 미쳤나봐요. 말이 됩니까? 아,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겨. 나는 믿고 있어. 이길 거라고 믿고 있어. 그래도 이길 거라고 믿고 있어. 그래도 커바니스 맞추면은 죽을 거라고 믿고 있어. 아하. 아하. 살짝 아쉬웠어. 살짝 아쉬웠어. 아, 잘 받아주고 있죠? 이건 힐하자. 한 대 더 맞아주면은 이득이니까. 아, 저게 뭐니? 이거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거 모른다. 케루비몬만 잡으면 돼. 어차피 딜 안 나와. 아씨, 야, 그만, 그만 걸려있어. 위험한데? 한 번 지면 훅 간다고. 비행 써, 일단. 아, 비행 쓰고. 아씨. 돌진. 때리고. 아니야, 이거는 그래도 둥근이를 써야겠어. 자존심이 있지. 죽을 때 죽더라도 쉽게 죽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란 말이야. 제발 버텨주세요. 그래! 쓰고. 차! 500밖에 안 단다고 쟤? 이게 무슨 짓이냐?
한 번만 피해주면 안 될까? <laughs> 크림존 모드 제발. 한 번만 피해주세요. 제발요. 아, 너무 힐하는 거 개랄하다. 울음소리. 근데 아직 몰라. 왜냐면 돌고라몬 체력이 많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쟤는 다음 기술 쓰기 전에 죽이면 돼. 죽일 수 있어. 궁근을 박으면은 제발. 아, 그걸 못 피하네. 수준. 피했으면은 사는 건데. 이건 이겼다. 솔직히 이 체력으로 지면 안 되지. 양심 있어야지. 그지? 체력 비슷한데 2대1인데 비슷한데 2000인데 2000인데 약간 불안해. 느리게만 해주고 얘로. 아, 울음소리 걸어 그냥. 아이씨. 걸고 캐논볼 쓰고. 이거 잘해야겠다. 괜히 뭐 커바니스로 여러 마리 죽여야겠다고 나대면 안돼. 내 수준을 봤어. 근데 아까 그 커바니스 500 들어간 건 뭐냐? 썰렁포가 500 들어가는데? 뭔 짓이냐 그거는? 다행히 잡았죠. 이렇게 후속 애들도 나름 셉니다. 가루몬도 나름 밥값을 하는 녀석이에요. 야, 이렇게 궁극체만 다 모아놨는데 그것도 나름 센 놈들로 내가 선별해서. 근데도 이게 독보적으로 강하다. 신기하다. 강한 녀석이야. 강한 아이야. 마음에 들어. 가루르몬이 문제. 얘 레벨업 해가지고 갑자기 <laughs> 센 놈들 나올까봐 나 그게 더 무서워. 레벨 약간 아슬아슬. 왔다. 쟤를 죽이면은 이기는 거야 그냥. 90이야. <laughs> 쟤 90인 것 봐라. 잘 해보자고. 쟤를 암살해버려야 돼. 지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애매한데 흡혈 한 번 한다고 치고 커바니스 들어갈 자리 있냐? 아, 저 무조건 맞을 것 같은데? 타이밍상? 우리 쪽 한 바퀴가 나오지. 우리 쪽 한 바퀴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쪽 한 바퀴 나오면 이겨. 나오면 이기는 거야. 나오면 이기는 거야? 나오면 이기는 거야? 어, 이겼어. <laughs> 그래, 그것만 안 맞으면 돼. 그 판모니움인지 판데모니움인지 그거 맞으면은 이제 반각 40%에다가 전체 막 5000들 박이기 때문에 미치거든요. 50짜리 저거 죽이면 돼. 아, 그냥 이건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커바니스야.
아, 제발. 썼으면 죽였는데, 씨. 아니, 안 써도 못 죽였구나. 좋아. 아, 블래스트 모드 할 만큼 했어. 알보스 죽이고요. 세이브 맞았고요. 세이브 맞았으면은 못 피하죠. 커바니스 때리고. 아, 개새. 아, 띠용. 울음소리로 이제 느려진 거 약간 보충해주고. 우리는 가르몬이 있으니까 속도 싸움에서 이기지. 우리 더러운 알포스 브이드라몬 같은 걸로 지금 속도 싸움을 걸어. 양심이 있어야지. 빨리빨리 피해봐. 아, 더럽게 못 피하죠? 내 건 못 피할까? 상대 건 더럽게 잘 피하는데. 너무 더러운 거 아닙니까? 어우! <laughs> 아주 좋구요. 이제 얼음으로 찹찹. 그렇지. 아, 아주 아름다워. 아주 아름다워. 마구 때려, 마구 때려. 아, 듀크몬에 반해버리겠어. 위기의 순간에 등장하는 게 주인공이잖아? 스타팅이거든요, 듀크몬 제. 디기몬으로 시작했어요, 저. 역시 스타팅이다. 야, 스타팅 좋은 거 준 거였어. 감동적이죠? 일단 300포인트부터 간다. 그래도 백업은 베르제몬 줘야겠다. 제가 몸을 대야 되니까. 딜 세거든요, 저도. 듀크몬이 딜이 더 세, 근데. 일단 평딜은 제가 더 센데 커바니스가 너무 좋아. 아, 씨, 미쳤다 진짜. 스컬마몬이라고? 스컬마몬의 알포스의 메탈가루의 로티스인데 메탈가루가 99야? 만렙이야? 최강조합이네? 필살기네? 집중해서 잘 때리자. 괜히 이상한 거 때리다가 큰일나니까. 나도 20% 박아야지 속도 맞죠? 배리얼. 돌고라몬까지 돌아오면은 어택 저거 마이너스 진짜 개사기야. 말도 안 돼 진짜. 아, 니가 죽이면은 이긴다.